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겹받침 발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겹받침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겁니까? 읽다의 리을 기역, 그죠? 어, 잃어버리다의 리을 히읗, 이런 것들이 이제 에, 겹받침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어떻게 처리하면 좋으냐. 자, 이것에 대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보세요. 자, 내 몫은 얼마냐? 자, 그랬을 때는 목은 얼마냐라고 하지 않죠. 자, 목, 그죠? 아니, 목이 얼마냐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어, 내 목 하니까 기역만 남습니다. 그다음에 닭이 맛있어요. 자, 닭, 닭이죠. 기역이고요. 삶, 삶이 어때? 그러면 일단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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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음이 아니라 삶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핫고가 아니라 할고, 그리고 읍고가 아니라 예, 읍고. 그럼 발음은 이제 이렇게 되겠죠. 읍고 이렇게 되겠죠. 네. 자, 있고 없고 없고. 자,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된다? 없고 이렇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자, 앉아 있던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앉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형식 형태소예요. 자, 그래서 어, 이게 어미죠, 어미. 어간어미에 대해서는 중학교 삼 학년 때 아니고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으니까 따로 설명하지 않을게요. 자, 그러면 앉아 하면은 어떻게 된다? 여기 있는 지읒이 위로 올라간다. 자, 그래서 앉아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죠? 자, 어, 음절의 소리 규칙을 거치지 않죠. 왜냐하면 여기가 형식 형태소니까 그대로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닮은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얘도 어때요? 닮다에서 닮은 그러니까 이 얘도 어미죠. 즉 뭐다? 형식 형태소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올라가면 됩니다. 자, 그래서 발음은 닮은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자, 다음. 자, 이 땅을 여덟이야? 여덟입니다. 여덟. 알겠죠? 여덟 번이나 밥단이. 아, 요거 시험에 잘 나오니까 꼭 챙겨주시고요. 밥단이. 발단이가 아니에요. 밥단입니다. 밥단이. 형광펜도 칠해야지. 쭉. 자, 알겠죠? 밥단이. 자, 그 다음에 읽지. 예, 편지를 읽지. 읽지 마라. 남의 편지를 막 읽지 마야, 말아야지. 그죠? 자, 일지 아니야, 일지 아니야. 자, 읽지입니다. 자, 얘도 역시 형광펜 발라주세요. 오, 왜 이렇게 두꺼워. 자, <laughs> 엄청 두껍네. 그죠? 읽지입니다. 읽지. 자, 얘도 다시 칠해줘야지. 칠해줍시다. 슝. 짠. 음, 자, 이렇게. 자, <laughs> 밥단입니다. 밥단이. 그 다음에 에, 결국 읽고 말았다 아니고, 아, 아니, 아니다. 읽고 말았다가 아니라 읽고 말았다가 되겠습니다. 읽고 말았다. 읽고가 아니고 읽고가 되겠어요. 읽고는 일본말일걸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음, 더 있다 여기. 자, 달, 닭은 달이 아니다. 달이라고 하는데 달, 달은 하늘에 떠 있는 달이지, 그죠? 자, 닭이죠, 닭. 그 다음에 어, 맑고, 자, 맑고, 자, 맑고고요. 그 다음에 맑지. 자, 요것도 맨날 나오는 거니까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맑지, 알겠죠? 자, 맑지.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틀리기 쉬워요. 어, 날씨가 맑지 않네 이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잘못 생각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맑지가 되겠습니다. 맑지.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날씨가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이거는 맑다가 아니라 맑다가 되겠습니다. 맑다. 햇빛이 너무 눈부셔서 햇빛을 막다. <laughs> 막다예요. 막다. 자, 막다. 꼭 기억해 주세요. 막다. 아, 여기다 하면 안 되지 참. 막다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덟. 그리고 값있다. 자, 값있다는 어떻게 될까요? 값있다. 자, 값있다는 일단은 비읍 시옷이니까 어, 하나가 올라타나 봤더니 아니네, 그죠? 얘는 이렇게 떨어져 나가. 자, 시옷이 탈락하고 앞에 있었던 비읍이 어떻게 된다? 비읍이 예, 위로 올라탑니다. 자, 근데 여기는 또 어떻게 해요? 여기는 여기는 예, 음절의 끝소리 규칙으로 가야 되니까 뭘로 간다? 가빛 해서 디귿 발음으로 간다, 이런 얘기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처럼 예, 이렇게 올, 하나는 없어지고 여기는 하나 올라타고 여기는 새로운 걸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디귿 영향 때문에 뒤에 있는 어, 디귿도 쌍디귿으로 바뀌어서 발음은 가, 비, 따가 된다. 자, 이런 얘기죠. 여러분 엄청 헷갈리죠? 자, 이런 것들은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지? 자, 요거, 요 문제는 이거 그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또 나와요. 그래서 오, <laughs> 이렇게 커. 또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잘 알아두시는 건 좋습니다. 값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자, 앉아. 자, 강아지한테 거기 앉아. 자, 그러잖아요. 자, 역시도 여기가 뭐야? 형식, 형태소네요. 그죠? 자, 그래서 앞에 있었던 비읍이 뒤로 올라탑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예, 이른바 연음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가지고 발음이 이렇게 앉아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 꼭 챙겨주시고, 예, 여기 이런 조건 같은 것도 어, 최대한 잘 익혀가지고 예, 시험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의의 발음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헷갈리는 게 요거 두 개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첫 소리가 자음인 음절의 의. 자, 그러면 음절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쉽게 얘기해서 글자 하나하나가 다 음절이에요. 어, 예를 들어서 사랑해 이렇게 돼 있으면 몇 음절? 일, 이, 삼, 네. 삼, 아이고, 삼 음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네. 자, 그래서 어, 첫 소리가 자음인 음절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 글자인데 여기서처럼 니를 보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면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여기가 뭘까요? 여기가 바로 자음이 되겠죠. 그죠? 네. 자, 그리고 얘는 지금 처음 나는 소리니까 첫 소리. 아, 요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각, 각이라고 돼 있으면 여기가 첫 소리예요. 여기가 첫 소리. 여기가 중간 소리. 여기가 끝소리. 그래서 음절의 끝소리 규칙 있잖아요. 그죠? 자, 그겁니다. 그래서 뭐 첫 소리가, 예, 첫 소리 여기 오는 게 이제 지금 니은이잖아요. 자, 그러니까 아, 뭐다? 바로 자음이다. 자, 그렇게 자음인 음절에 의는 이로 발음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이런 식으로. 문, 문의도, 아, 문, 발음할 수도 있는 게 아니라 발음을 이로 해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문이 이렇게 됩니다. 문의가 아니고, 알겠죠? 자, 또 자, 단어의 첫 음절 이외의 의. 자, 그러면 이거는 아, 위에서는 이제 첫 소리가 자음인 거였잖아요. 자, 여기서는 그냥 첫 음절 이외의 그냥 의입니다. 알겠죠? 자, 근데 첫 단어가 이제 예를 들어서 두 글자가 있는데 여기처럼 어, 이렇게 두 글자가 있는데 에, 지금 여기가 첫 음절이고 요번에 여기가 두 번째 음절이잖아요. 자, 두 번째 음절의 에, 의를 봤더니 위 자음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고, 그죠? 그냥 의만 있잖아요. 그죠? 아시다시피 이거는 소리가 자음이 있는 게 아니죠. 자, 그냥 의만 있는 건데, 자, 이럴 때는 어, 원칙적으로는 의로 발음하는 것이 맞지만, 예, 그냥 이로 발음해도 허용을 해준다. 예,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조금 어렵죠? 자, 그러면은 차이점은 그거죠. 자음 이렇게 이제 여기서처럼 이렇게 있느냐, 어, 아니면 그냥 없이 그냥, 예, 의만 이렇게 있느냐, 예, 이 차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사의. 자, 조사는 알다시피 뭐, 아, 체언에 붙어서 어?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아, 그걸 너무 알려주면은 좀 힘들 것 같으니까, 아, 이거는 이제 형식 형태소로 가시면 되겠고, 만약에 잘 모르시겠으면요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제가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조사의. 자, 그래서 어, 친구의, 예를 들어서 친구의 어, 지갑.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자, 이 의가 친구, 친구의 지갑 해가지고서는 예, 지갑을 꾸며주게 되죠. 그죠? 자, 이렇게 꾸며주는 의가 있는데, 자, 이 의는 예, 의로 발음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에로 발음해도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의 학교, 나의 가방. 자, 이러면 예, 이걸 그냥 있는 그대로 발음해서 나의로 해도 되지만 이거를 나애로 해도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음. 다음, 자, 뭡니까? 여랑 예의 발음이 되겠습니다. 자, 여는 뭐 당연히 그냥 여로 발음하면 되고요. 자, 단 활용, 용언의 활용형. 용언은 또 뭔데? 동사랑 형용사. 자, 의 활용형인 저쩌처는 저쩌처로 발음한다. <laughs> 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동사와 형용사를 사용할 때 만약에 이제 글자가 이렇게 저처처가 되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처럼 이런 여 발음을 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얘기죠. 그죠? 자, 여 발음을 안 해. 여 발음을 안 해. 여 발음을 안 하고 이제 어떻게 한다? 그냥 어 발음으로 해. 어 발음으로 해. 그죠? 자, 어 발음으로 한다 이거죠. 그 예를 들어서 저처처 저저처는 저저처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원래는 여기 때문에 지어, 지어, 치어 이래야 되겠죠. 그죠? 근데 그렇게 발음하는 사람 없더라. 저저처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커져. 그죠? 음, 기둥이 커졌네 건물에. 자, 그러면 어떻게 해? 커지어가 아니라 어, 커져라고 하는 것이고, 어, 게를 쪄서 먹었다. 그러면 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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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미국 사람처럼 말이야. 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쪄. 그리고 다쳐가 아니라 다쳐 이렇게 한다는 거죠. 자, 그다음에 예래. 자, 예래는 예랑 예인데, 자, 그냥 예래로 발음을 하는데, 자, 그 외에 예는, 그러니까 이 예라고 쓴 것만 아닌 거, 그런 건 전부 다 에로도 발음을 합니다. 시계, 어, 시계 해도 되지만 어떻게 해요? 시계 해도 되지만 어, 이거를 시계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죠. 그죠? <laughs> 자, 옛날에 있었던 나쁜 대통령, 잘못된 대통령, 탄핵당한 대통령 박근혜가 있었죠. 박근혜. 이거를 이제 뉴스에서 잘 들어보면 아나운서, 아나운서들이 정확하게 발음을 하려고 박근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꼭 이렇게 해도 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어, 이거를 박근혜 이렇게 해도 어, 둘 다 된다는 얘기가 바로 위에 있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음, 박근혜. 자, 아주 잘못한 대통령이었습니다. 이런 대통령은 다시는 나오면 안 되겠어요. 자, 그렇고 그러니까 탄핵당하지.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예시. 자, 청소년은 우리 의 해도 되고 우리 애 해도 된다. 자, 왜냐하면 얘가 무슨 조사? 관형격 조사이기 때문에.
관형격 조사 의죠, 그죠? 네. 자, 그래 짝대기. 자, 의이기 때문에 이제 이것을 우리 애라고 발음해도 되고 우리 의라고 발음해도 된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희망. 희망은 어때? <clears throat> 희망이 없네. 자, 희망은 여기가 시읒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가 첫 소리가 자음이시네요, 그죠? 자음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기 여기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여기 있는 희를 어떻게 한다? 이렇게 발음해도 되고 이렇게 발음해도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희망도 되고 희망도 된다. 너의 희망은 무엇이냐? 자, 그 다음에 자, 이번 논의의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는 역시 뭐야? 관형격 조사네요. 자, 그래서 에로 해도 되고 의로 해도 된다 이거죠, 그죠? 자, 그리고 어, 논의는 의, 의가 뭡니까? 의가 에, 이건 단어에 있는 거고 두 번째 음절에 있는 것이죠, 그죠? 자, 그랬을 때 어떻게? 앞에 있는 니은이 이렇게 위로 올라타야 되겠네요, 그죠? 어, 연음해야 되겠네요. 자, 그래서 어, 노의, 의, 논의, 에도 되고, 네, 이걸 갖다가 이 발음을 해갖고서는 논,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논의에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죠. 아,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 시험에 잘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아요? 잘 나올 것 같이 생겼잖아요, 그죠? 음. 자, 꼭 기억해 주세요. 중요합니다. 헷갈리게 생겼으니까. 자, 그렇고 그 다음에 자, 네가 먹을 차례 해도 되고, 어, 차례도 아닌데 그 레만, 그죠? 자, 레일 때는 어떻게 한다? 레일 때는 반드시 레로 발음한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갖다가 만약에 이걸 이렇게 발음을 한다고 그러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죠, 그죠? 안 되는 겁니다. 자, 차례만 된다. 자, 근데 이제 그 레가 아닌 경우에는 어, 그냥 다른 게 오고 이렇게 왔다. 어, 아까 박근 해 이런 거죠. 자, 히읗은 리을이 아니잖아요. 자, 이럴 때는 이거를 이렇게 발음해도 되고 이렇게 발음해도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휴. 자, 그러면은 음, 아까 봤던 것처럼, 그죠? 자, 네. 그래서 이 에로도 발음을 한다. 에로 도니까요, 그죠? 네. 자, 가져오니 이렇게 해도 되고 가져오니 해도 된다는 거죠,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여기 잘 나와 있어요. 자, 문장 속에서 예와 여의 정확한 발음을 파악하는 활동이다. 레는 반드시 레로 하고, 자, 용언의 활용형인 저는 저로 발음만 발음한다 이거죠, 그죠? 음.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저 같은 경우는 예, 가저가 여니까, 그죠? 예. 자, 여니까 어, 아니, 참 선생님 잘못 얘기했죠? 미안합니다. 자, 이게 아니고 음, 선생님이 착각했어요. 막 수업하다 보니까. 자, 박근혜가 아니고, 자, 여기는 가저 여니까요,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예, 어만 발음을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우, 실수했어요. 죄송합니다. 자, 그렇고 음, 하다 보니까 좀 착각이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고 그래서 가죠. 그래서 예, 여는 어떻게 한다? 여는 예, 어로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가 되겠죠. 아이고 깜짝이야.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일단 여기까지 끊고요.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